아, 안녕하십니까. 오늘 특전사, <laughs> 특전사 비토연을 만나러 왔습니다. 만나러 왔는데 오늘 뭐 디피가 엄청 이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 근데 디피가 이슈긴 이슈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너무 오버하지 않았나. 군대 가서 남자, 남자를 만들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때문에 그 부모님 스트레스가 너무 강할 것 같아서 그거를 바로 잡기 위해서 모셨습니다.
아, 네.
예, 그래서 <laughs> 오늘 그런 시선을 한번 찍어볼게요.
<laughs>
맞죠? 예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솔직히 저도 이런, 이 정도의 부조리는 제가 봐본 적이 없어서, 와, 근데 진짜 이런 부조리가 실제로 만약에 있다면, 와, 정말 이거는 심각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네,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군대에 이 정도의 부조리가 지금 어, 저는 아예 없어진 걸로는 알고 있는데, 제가 모든 군대를 경험한 건 아니다 보니까 무조건 이런 건 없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일단 제 주변에서는 없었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맞아, 맞아, 맞아. 아무튼 우리가 현실감 있게, 맞죠?
네네.
좀 찝어보겠습니다. 아무튼 일화만, 오늘 일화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일화.
네.
아, 정형외과시네요. <laughs> 거리감 생길라 그래. 그래서 남성은 어 뭐야 병역 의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한다. 아, 이거는 맞죠? 우리가 대한민국 남자로서 무조건 이건 팩트입니다.
맞습니다.
맞죠? 해야죠, 맞죠?
네, 맞습니다.
남자가 또 되는 곳이기 때문에 군대라는 곳은
네. 네.
안준호. 스물군번. 천사십일 기 황영조 일병 이호산 일병입니다. 천삼십팔 기. 팔 호군번 이병 안준.
시작부터 잘못됐어. 이런 게 말이 되나요, 근데 이게?
아, 지금 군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.
연명부 외웠었나요, 혹시?
아, 연명부는 외우는데, 근데, 여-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연명부를 외우는 건 이 부조리가 아니라 당연한 거라고는 생각합니다.
그쵸? 그쵸. 맞아요. 이건 부조리가 아니에요, 이거는.
네. 네.
이건 왜 부조리가 아니냐면은 내가 선배한테 실수할 수 있는 걸 막아주는 그런 시스템이죠, 맞죠?
네, 맞습니다.
이걸 부조리 잡으면 안 된 건 잘못된 거죠, 맞죠?
네, 때린 건 잘못된 겁니다.
그... 아, 생각나네요, 이렇게.
군대 들어갔을 때 어땠어요, 처음에?
특전사에는 되게 터프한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게 입대를 했는데 부모님한테 입대한다는 말 없이 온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
예. 어, 맞아, 맞아. 그런 사람 많이, 많이 있더라고요, 이렇게.
네. 네. 신기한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.
<laughs> 맞아, 신... 좀, 마음이 좀 어땠어요, 그때?
<laughs> 아, 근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.
아, 진짜?
네. 그냥 약간 설렜습니다.
아.
진짜 특전사 왔구나. 막 이런.
와, 진짜 남자네. <laughs> 맞아. 근데 거의 대부분 헤어지더라고요. 근데 안타까운 거는.
안타깝지만, 네.
예.
너희들은 군인입니다. 옷 갈아입는데 일 분이나 걸리면 그건 그냥 민간인 싸제인이지 군인이 아닙니다. 맞습니까?
아, 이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음.
저 때는 교, 조교들이 이렇게 절대 안 했거든요.
어.
이렇게 건방진 말투를 하지 않죠, 이렇게.
아, 맞습니다. 좀 대우해줍니다.
이런 조교 잘못된 거죠, 이거는.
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여기 훈련소에서 지금 이 기간은 입대하자마자 첫날은 제가 알기로 이날은 아예 군인으로서가 아니라 그 얼- 언제든지 퇴소도 할 수 있고, 네, 그런 기간으로 알고 있어서 이렇게 군인 대하듯이 아마 안 하는 걸로 아- 알고 있습니다.
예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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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네. 이거는, 맞죠. 이건 말이 안 돼요, 그리고.
네.
조교가 또 이런 말투를 하지 않아요, 맞죠?
아,
여러분은 아직 군인이 아닌가? 그럼 민간인이야? 당연히 민간인도 아니지. 그럼 뭐다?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훈련병이다. 앞으로 오 주간의 신병교육을 거쳐 자대 배치될 때까지 생각이란 걸 하지 말고 훈련만 족빠지게 받으면 된다 이 말이야. 알겠나?
웃음이 나오네. 아.
목소리 봐라.
네. 이런, 이런 장교들이 있나요? 근데 제가 말하는 거 이런 양아치 말투를 하냐고요.
멋지게 했던 것 같긴 한데, 네.
그렇지. 왜 이런 중대장이 어디 있어. 이렇게 이거 되게 누가 이거 이걸 만들 때 좀 삐뚤게 만들었네 진짜.
음.
이렇게 안 하잖아요, 맞죠?
네, 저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아무리 그래도 세월이 흘렀다 그래도 지금 이런 게 만약 있다면 문제 되는 거죠.
제 기억에는. 네. 음.
저런 저런 중대장들은 다 잘라내야 돼, 이런 거는.
음.
이런 이런 것들은. 아, 근데 이건 좋았어. 실전 같은 훈련.
아, <laughs>
<laughs> 그치, 이런 걸 해야지, 군인으로서.
야, 가-
저런 거 방금 전에 머리 박는 거. 저는 다 집어낼게요. 이게 말이 되나요, 이게?
어, 근데 솔직히 저는 안 했습니다. 아니, 그러니까 머리를,
아, 이렇게. 아니, 후보생 때나 이럴 때.
근데 저는 이, 이 정도까지는, 아, 후보생 때 이런 경험은 없습니다.
뭐, 엎드려 뻗쳐 당연히 하지.
네, 엎드려 뻗치고 하는 건 했는데, 이런, 네, 후보생 때.
맞죠? 뭐, 뭐, 푸시업 많이 하잖아, 푸시업.
네, 어, 푸시업도 하고, 이제 그 연병장에서 구르고 이런 거는 했습니다.
음.
네.
근데 이 병사를 갖다가 이렇게 한다. 이건 잘못된 거죠. 굳이 할 필요 없는데 누가 이렇게 하고 있어.
근데 저, 이건 선착순 할 만해요, 맞죠? 이런 거 해야 돼, 이런 건.
네. 네.
그렇지, 이런 건 해야지. 아, 방독면 진짜 힘들어.
아, 저도, 아, 방독면 너무 싫었습니다.
방독면에 대한 추억 있으세요, 혹시?
아, 근데 항상 그 있지 않습니까?
예.
하- 뛰쳐나가는 사람이 꼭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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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일단 저는 그 뛰쳐나가는 인원이 제가 아니어서 너무 다행이었고, 네, 뛰쳐나가서 한 번 더 들어갔었습니다.
아,
제 그 한 조가 있지 않습니까?
어,
한 조에 몇 명이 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저희 조에서 한 명이 뛰쳐나갔습니다.
어, 어,
근데 뛰쳐나간 다음에도 저희는 계속했습니다.
어.
그래갖고 나와서 저희는 끝난 줄 알았는데, 네, 한 명 팀원이 나갔기 때문에 니들은 다 같이 한 번 더 들어간다.
한 번 더 있어요?
그래가지고 한 번 더 했는데, 와, 이러면 안 되는데 그 동기에 대한 약간 화가 이렇게 어, 나는 겁니다.
아, 아, 화나지, 그치. 그치.
와,
뭐 동기끼리 많이 싸우잖아, 맞죠, 이거?
근데 진짜 싸운 사람 많습니다.
어, 막 엄청 싸워서 나도 되게 많이 싸웠고.
네.
아, 이런 거는 좀 해야 돼, 근데 얼차려.
저런 건, 예, 이런, 네.
해야 돼.
식사 종료.
이거는 군인으로서 이런 것도 해야 돼. 이거를 부조리 잡으면 안 돼.
맞습니다. 네.
단체 생활을, 그치, 강제로 주입시키는 군인들만의 그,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저런 거 필요합니다, 진짜.
음,
한 번 더! 식사 종료 십 초 전. 식사 종료!
다 훈련이야. 빨리 먹는 것도. 이게 잘못된 게 아니야.
맞습니다. 네.
부모님을 향해 보고 싶습니다. 발사!
아, 기억나죠?
아, 물을 뿌려야죠.
예, 물 뿌려야죠.
네.
건조. 이제 저런 마음, 저런 마음 들 것 같아.
자대 배치 전 마지막 순서로 특기병 착출을 실시하겠다.
네.
본인이 동물 관련 학과를 나왔다, 거수. 동물병원에서 일해봤다, 거수. 동물원에서 일해봤다, 거수.
이백팔십오 번 훈련병, 저 알바도 됩니까?
그랬는데
에버랜드 아쿠아플래닛입니다.
이건 물고기잖아.
이백칠십일 번 훈련병 한일랜드에서 범법과 관련했었는데 거기에 동물도 좀 있었습니다.
무슨 동물?
토끼.
오케이, 너 군견병.
<laughs> 이게, 아, 이게 아무리 그래도 이거 진짜 이거 만든 사람 군대에 대해서 너무 안 좋은 시선으로 만들었네. 이 정도 아니잖아요, 근데 맞죠?
네, 이건 조금 약간 좀, 네, 장난이지 않나.
예. 근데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, 솔직히 말해서.
네. 아, 이게 근데 정확한 배경이 언제인지를 모르겠습니다.
손들 인원 앞으로. 자, 너네는 헌병이야. 기억해. 자, 다음!
분대장님,
왜?
헌병 힘든 거 아닙니까?
그치, 저런 말 하면 안 되지, 근데.
네, 저, 저 실수했다.
아, 실수했다. 저거는 혼날만 하다, 근데.
네.
군대가 아람단이냐?
아, 근데 이거는,
힘들지 재밌겠냐고. 응? 이 새끼들 안 되겠다. 전체 다 엎드려 뻗쳐!
그치. 이거는 좀 엎드려 뻗쳐 할 만하네.
네.
<laughs> 아, 자대로 왔어요, 이제.
네.